아빠가 급한 연락을 받고 애가 열난다 그래서 급하게 온 거죠. 보호자가 이렇게 약간 취했어 보니까 얼굴이. 야, 씨, 너 이렇게 보면 네 책임질 거야? 진찰하려고 이렇게 하는데 <laughs> 뺨을 빡 때린다니까요. 진짜 그럴 때 보면은. 안녕하세요. 응급의학과 전문의 최석재입니다. 봉합이나 이런 거는 응급실에서 당연히 하는 건데, 특별한 곳이 아니라면은 간단한 수술, 시술 정도를 하거나 중심정맥관, 흉관, 삽관 이런 시술은 수술방 안 가고 응급실에서 대체적으로 하고요. 그 외에 좀 더 큰 수술이나 배를 열어야 되거나 이런 거는 대부분 수술실 가서 하고. 진짜 너무 인간적으로 저럴 수 있나 싶은데, 심폐소생술 하고 있는 거 뻔히 보이고 정말 누가 봐도 급한 환자라는 게 뻔히 보일 텐데 이해는 돼요. 한 시간씩 기다리죠. 심폐소생술 두 번 연속으로 오고 그러면 그만큼 기다릴 수 있고, 심폐소생술 하고 있는데 옆에 와가지고 거의 끝난 것 같은데 우리 애기 지금 넘어가게 생겼어요. 아, 그러면 진짜 정말 때려주고 싶을 때가 있죠. 진짜 네 가족이면 그런 소리 하겠냐 막 이런 느낌 들고, 뭐 책임지실 거예요 라고 말은 안 해도 우리 애부터 빨리 봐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벌써 한 시간 기다렸어요. 당신들 너무하는 거 아니야? 막 이런 경우. 술 취한 사람 아니면 내가 아프면 잘 참아요. 내 애가 아프면, 또 내 부인이 아프면 왜 보이는 게 없나 봐. 막 지킬 걸 안 지키고 막 나서요. 전에 한 번은 아빠가 급한 연락을 받고 애가 열난다 그래서 급하게 온 거죠. 보호자가 이렇게 약간 취했어 보니까 얼굴이. 야, 씨, 너 이렇게 보면 네 책임질 거야? 그래서 팍 한대 막 진찰하려고 이렇게 하는데 <laughs> 뺨을 빡 때린다니까요. 진짜 그럴 때 보면은 야, 사람이 어떻게 저럴 수가 있나. 근데 아셔야 될 게, 응급실은 접수 순서대로 보는 게 아니고 중환 순서를 따져서 보는 거기 때문에 KTAS라는 중증도 분류 도구가 있어요. 1등급 진짜 초긴급, 당장 안 보면 사망하는 환자, 심정지, 호흡정지 이러면 무조건 의사들이 달려가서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30분을 기다려야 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는 10분 이내에 안 보면 큰 문제가 생기는 환자, 심근경색, 뇌졸중, 사지 절단이라든지. 그 외에 이제 뭐 3등급이 일반 응급 환자들, 탈수가 굉장히 심하거나 호흡곤란이 있다든지 뭐 이런 환자들. 4등급이 탈수가 심한 장염은 4등급에 들어가긴 합니다. 기침 가래가 심한데 폐렴이 의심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4등급인데, 4등급 환자들이 제일 뭔가 말이 많죠. 5등급은 비응급이니까 뭐 그러다 치고, 근데 우리 애도 급한데 경련해가지고 애가 넘어가게 생겼는데 뭐 이렇게 하면서 오시면, 지금 경련 멈췄는데 더 급한 환자들이 있어요. 그럼 듣지 않죠. 보호자들은 지금 눈이 돌아간 상태니까 마음이 급박하니까 앞뒤 보이는 게 없어요. 일단 우리 시스템상 접수가 안 돼 있으면 환자 오더 자체를 못 내기 때문에 처치를 하고 뭔가 진찰을 하고, 그다음 간호사한테 verbal order라고 하거든요. 이런 이런 걸 해주세요, 이런 이런 걸 먼저 해주세요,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있지만 그걸 계속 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접수가 안 돼 있으면 그거를 오더를 넣을 수가 없고, 그럼 실행이 안 돼요. 한두 개 급한 건 해주지만 다 해줄 수 없다고요. 그러면 처치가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접수를 해줘야 그 환자 오더를 전산으로 넣고 빠르게 검사도 나가고 그러는 거거든요. 그걸 이해를 못하고 우리 아버지 급한데 접수가 급합니까? 뭐 이런 식으로 하면 그 환자 느리게 만드는 것 뿐이에요. 환자한테 해가 되는 거라고요. 접수를 먼저 해야 되는 거고, 접수가 끝나고 KTAS를 통해서 이 환자가 얼마나 급한지를 먼저 판단을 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급한 순서대로 들어가야 되는 거고, 순서가 다 있는 거예요. 아무리 심근경색이어도 접수가 돼야 검사가 나갈 수가 있어요. 몇 가지는 그럴 수 있는 게 있어요. 진짜 응급인 것들, 뇌경색이 의심되는 진찰이 나오는데 외래로 가서 기다리다가 외래에서 아, 이 환자 빨리 응급실로 보내야 돼요. 그럼 응급실로 와가지고 검사하면 빨리 진행이 되고, 외래에서는 피검사도 하루 이상 늦게 나오지, 검사 예약 잡아야 되지 이러기 때문에 특히 심장내과에서 흉통, 부정맥 이런 거는 응급실 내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거는 당연히 빨리 해야 되는 거고, 그런 거 말고 환자가 자의적으로 외래에서 기다리다가 아, 나 못 기다리겠어, 응급실로 왔다, 그럼 대부분 기다려야 돼요. <laughs> 어차피 똑같아요. 등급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해줄 수 있는 것도 전문의의 진찰에 의한 그런 게 아니잖아요. 결국은 진찰하고 부목 같은 거 응급처치 되고 다음날 또 와야 돼요. 어차피. 외래에서 너무 많이 기다리니까 취소하고 응급실로 온다? 그런다고 뭔가 빨리 잘 될 거라는 생각은 응급실에 대해서 모르고 하시는 얘기다. 예전에는 응급실에 그냥 막 들어와서 진료 볼게요 이러면서 막 들어 눕고 그럼 접수부터 하세요, 보호자분은 접수 빨리 해주세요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요즘은 문이 딱 막히고 보안요원이 있고 이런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접수부터 하세요는 우리가 할 일은 없는데 안 좋아지실 수도 있어요. 아니면은 뭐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이런 얘기는 좀 많이 하게 되죠. 노인분들 넘어지거나 아니면 주저앉은 다음에 대퇴골절 생겨가지고 오시는 경우에 이 합병증을 얘기를 해드려야 되거든요. 초기에 얘기를 안 하면은 아니 골절이 됐는데 왜 사람이 죽어 이렇게 보호자분들이 생각할 수가 있기 때문에 대퇴골 골절은 굉장히 몸에서 제일 큰 뼈가 부러지는 거라서 누운 채로 두 달, 세 달 이렇게 치료를 받아야 돼요. 수술을 하더라도. 그러면은 뭐 재활 과정에서도 초기에 일주일이 특히 그런 일이 많이 생기는데 뭐 뇌경색, 심근경색, 욕창, 폐렴 뭐 이런 중한 합병증들이 많이 생겨서 돌아가실 수가 있어요. 수술하고 나서도 폐색전, 심근경색 이런 중한 질환들이 온단 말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입원하기 전에 제가 꼭 설명을 하는 편이에요. 정형외과 의사가 하긴 하겠지만 또 바빠서 못할 수도 있으니까. 단순하게 골절이 아니다. 팔 부러진 거랑 다르다. 사람이 완전히 누워서 소변 대변 받아내야 되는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짧게는 욕창부터 시작해가지고 폐렴 이런 거 생길 수 있어서 최소한 일주일 이내에는 돌아가실 가능성이 생긴다. 간단하게 보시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게 돼요. 뭔가 좋은 얘기, 잘 될 거예요, 치료될 거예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면 좋은데 우리 과의 특성상 그런 얘기보다는 안 좋아질 수 있어요, 나빠질 수 있어요, 돌아가실 수 있어요, 수술해도 안 돌아올 수 있어요, 언제 병실 올라가요? <laughs> 이게 참 웃픈 얘기인데 다 치료 끝나고 나서 과 정해지고 올라가야 되는데 간호사들끼리 인계도 해야 되고 또 병실이 없어서 뭐 맨날 며칠 있는 경우도 있고 막 이렇게 돼버리면은 환자 보호자한테 매 시간 듣는 소리가 될 수도 있어요. 저희 언제 올라가요? 저희 언제 끝나요? 저희 언제 검사해요? 또 이렇게 환자 쭉 보다 보면 또 그 환자가 누구였는지 까먹어요. 그럼 잠시만요. 그러고서 차트 이렇게 돌려본 다음에 아, 지금 다 컨택은 됐는데요, 아직 수속이 안 됐어요. 간호사들끼리 인계를 해야 돼요. 뭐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데 그게 제일 많아요. 응급의학과라서 힘든 게 아니고 인턴 때 PP는 1년차 되면 졸업하거든요. 그 당시에 PP는 1년차는 없고 인턴만 갖고 있는 거예요. 주치의가 PP를 쳐서 인턴을 호출하면 내가 할 일이 나와 있는 거죠. 그 해당 병동에. 그래서 그 병동에 가서 그 할 일을 하고 이러는 거였는데 아 진짜 밤새도록 삐삐가 울리는 날이 있었어요. 물론 이제 어느 날이나 그렇지만 그날은 간 쪽에 이제 암 환자였던가 아니면 간 경화 환자였던가 그랬었는데 암모니아 독이 너무 많이 쌓여가지고 특수한 관장으로 그 독을 계속 빼내야 되는데 교과서적으로는 2시간 이상 자주 하는 건 별 의미는 없다고 되어 있거든요. 그것도 이제 1년차가 오더를 내는 거다 보니까 환자가 상태가 안 좋으니까 오더를 30분마다 관장을 하라고 오더를 낸 거예요. 그러면 그 밑에 사람들은 다 따라야 돼요. 간호사도 따라야 되고 인턴도 따라야 돼요. 그게 잘못됐던 어떤 간에. 그럼 밤새도록 30분마다 관장을 하는데 정말 미치겠는 거예요. 잠은 못 자겠고 다음날 할 일은 쫙 쌓여 있는데 관장하고 옆에서 졸다가 관장하고 옆에서 졸다가 이러니까 환자는 너무 안 좋고 돌아가실 상황인데 인륜적으로 그 모습을 보면서 내가 어떻게든지 살려내겠다 이런 마음이 들어야 되는데 내 몸이 너무 힘들고 막 지치니까 아, 도대체 언제 끝나나 이 생각만 드는 거예요. 그 뭔가 윤리와 피곤함 사이에서 막 이렇게 갈등이 있었던 그런 날이 제일, 다음 날 되면 막 후회가 밀려오죠. 내가 이런 생각까지 하다니 막 이러면서 내 몸이 힘드니까 어쩔 수가 없고 그때는 막 그런 생각 들고 이제 의사생활 그만하고 해서 탈출도 못하겠으니까 나 죽고 싶어 막 이런 생각도 들고 차라리 도망가는 게 용기 있는 거예요. 도망 못 가고 막 사고 나고 그 당시엔 그랬어요. 왜냐면 잠을 못 자고 계속 스트레스가 벌어지니까. 전공의 시절 중에 제일 힘들었던 게, 그러니까 밤에 응급의학과 의사가 혼자 있는 병원이면 환자가 돌아가실 것 같아요, 그리고 심폐소생술을 하진 않기로 했어요, 이렇게 연락을 받고 사망선언만 하러 가는 경우도 있어요. 암 환자라든지 뭐 이미 말기까지 끝까지 가고 해서 그냥 사망선언만 하러 가면 내가 직접 봤던 환자가 아니니까 사망하셨습니다, 장례 절차 도와드리겠습니다, 옆에서 묵념하고 이렇게 하는데 내가 주치의였던 때는 진짜 그게 마음이 힘들 때가 있어요. 응급실에서 막 이렇게 치료를 하고 중환자실에서 치료를 하고 이렇게 했는데 돌아가시는 경우, 이런 경우는 가족들이랑 같이 좀 우는 경우도 있고, 왜냐하면 사망 선고를 많이 하더라도 대부분이 다 밖에서 사망을 한 상태인데 의사의 진단이 필요해서 와서 사망 선고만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와서 치료를 하다가 사망 선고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런 숫자로 보면 내과 의사가 제일 많죠. 내과 의사는 자기가 치료를 열심히 막 끌고 가면서 하다가 도저히 안 돼서 안 좋아지고 있어요, 돌아가실 것 같아요 이러면서 가족들이랑 관계가 형성된 상태에서 돌아가시는 거니까 굉장히 힘들 텐데, 저희는 그런 사례가 많지는 않다 보니까 몇몇 안 되는 사례가 생기면 되게 마음이 힘들어요. 그런 사망 선언은 남다르죠. 굉장히 힘들고 가족들한테도 뭔가 다 못한 것 같아서 미안하고. 보다 채널에 두 번째 참여를 하게 돼서 기쁘고요. 앞에 영상이 너무 조금 우울하게 <laughs> 나왔던 것 같아가지고 좀 밝게 얘기하려고 했는데 사실 응급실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좀 가슴 아프고 마음 아픈 일들이 많아서 표정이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어요. 여러분께 유익한 영상이었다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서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